폭죽을 가지고 노는 게 자동차 운전보다 안전해. 음, 그럴 수도 있겠지. 안전하게 놀면 안전하게 안전할 수도 있지. 오, 오, 어머. 어, 어디 갔냐? 이제 저거 노려요? 미안하다. 안 떨어졌어. 다시 한번 미안하다. 어? 이번에 진짜 같은데? 오, 내가 받아. 어? 이거 거의 무엇을 이건디? 어머, 팝콘이다, 팝콘. 오, 팝콘, 팝콘. 어. 아저씨는 잘 자네. 팡. 난 동네를 치우고 있었던 것 뿐이야. 누가 또 나한테 불만 있어? 나 사실 내 불만은 미라야. 우후후. 나네 미라. 자세한 건 미라가 알지만 다들 설명을 들어야 할 것 같다. 해변태도? 응, 말해. 이휴. 나 매봉너구리가 구멍을 만든다는 건 알고 있었, 알고 있었어. 근데 왜 가만히 있었? 왜 묵묵하게 있었냐? 뱀 마리가 있어야 널 이길 수 있지.
큰 뱀? 보통 크기. 하지만 작은 방에서 싸워 진짜 커. 그렇구나. 응. 와, 그 배를 기다려. 에 대해서 알아봐. 봤어? 아니. 요즘에는 아, 빨리 지나가야겠다. <laughs> 너무 시끄럽다. 우리는 안 키울 때 차에서 일하잖아. 어우, 시끄러워. 걔는 내 친구니까. 어? 왜? 어떤 말인지 알고 싶어서. 어우, 마. 어우, 시끄러워. 뭔 놈의 라디오를 저렇게 크게 틀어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어, 편안. 아, 진짜. 아, 진짜 시끄러 죽는 줄 알았네. 아우. 아, 라디오를 저렇게 켜고, 어? 어떻게 잠을 자는 거야? 그게 더 신기해. 그렇게 크게 하고 어떻게 잠을 자? 떨 떨어뜨려. 어? 그냥 들어가네. 집까지 삼키는 건가? 볼까?
둥둥. 정말 미안해, 코코. 내가 구멍에 빠진 건 내 잘못이었어. 미국 너구리한테서 일을 받지 말았어야 하는데. 어? 왜? 우린 친구인 줄 알았는데. 그런 줄 알았어. 하지만 내가 도시를 망쳤잖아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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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대체 모르겠단 말이야. 도와달라고 해서 내가 도와준 거 아니야. 너를 위해서 투석 업그레이드도 샀어. 어? 포인트까지 허비해 가면서 샀다고. 투석기가 있으면 모두 구멍에서 빠져나갈 수 있다고 했잖아. 그래도 우린 여기에 있어, 구멍 안에. 작은 포인트를 허비한 것이 아니야. 음, 머리에 뽀뽀해줘. 내가 <laughs> 잘못했잖아. 그래. 어라? 싫은데? 뽀뽀해. 그래. 안 돼! 우리 알을 다 훔쳤으니까. 최소한 그 정도는 해야지. 알 내가 안 훔쳤어. 다 땅속으로 빠졌어. 그냥 내 이야기를 들려줘. 펠리페. 굉장히 사정이 안 좋았어. 생계를 위해서 특등급 탁을 팔아야 했어. 음, 속상했지. 아니, 어, 여기 너구리 있다. 요, 요 놈, 요 놈, 요, 요 나쁜 놈. 여기서 지켜보고 있네, 여기서. 응? 흔들흔들. 뭐, 얘는 채로 너구리야, 뭐야. 왜 코코에게 도넛을 배달했어? 코코가 주문했으니까. 뭐가 문제인데? 요, 요, 킥킥. 키, 이것도 너무 심해. 지금 투석기 업그레이드 사서 제대로 돌려놔야 해. 아, 예, 뭐 해야 돼. 해! 약속했잖아! 알았어. 나 다 고쳐놓을게. 하지만 나한테 신지리는 거다. 안녕. 아우.
어떻게 살았나? 왜 이렇게 많이 샀냐? 아, 이게 투석기야? 응. 이걸 맞추는 건가? 응? 이거 맞아? 아, 이거 이렇게 됐다. 어머. 어머, 아이씨. 이걸 맞. 어머머머머. 어, 커진다, 커진다. 오, 거대해진다. 쭉 나오는데? 더, 더 거대해지네. 오. 어? 오. 에이, 엄청나게 거대해졌는데? <laughs> 이 정도 집을 삼킬 정도. 넌 도와줄 신용도 안 했어, 비케이. 했어. 토끼 쓰기는 어렵단 말이야. 구멍은 물건 망가뜨린 데만 쓸모 있어. 설계상 그런 걸 거야. 설계? 날 왜 쳐다보는데? 내가 설계 안 하지 않았어. 하지만 내가 썼어. 뭐 달리할 게 없잖아? 어, 재수없다, 야. 내가 보기엔 진짜 도넛을 썼으면 됐겠지. 하지만 진짜 도넛이 불쌍한 내가 죽을 뻔했던 것을 살릴 수 있었을까? 날 살려? 넌 날 창피하게 만들었어. 벌들이 널 사냥하고 있었어. 난 영웅이야. 숲속에서 도넛을 주문했단 말이지. 약간 너구리가 이기적이네.
속으로 도넛을 배달하겠다고 한 게 의심스럽다고 생각하는데 벌이 날 사냥해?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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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힘든 일이야. 지금은 벌들이 날 사냥한다고? 벌들 조심해야지. 어머야. 위험하긴 하네. 손이 다 먹어요. 볼까? 순 맛이지. 달콤하니 맛이지. 어떻게 사용하는 어떻게 하라는 거죠? 이거 너무 커가지고 안 먹는다. 빠세이. 어, 무거워, 무거워. 어, 들어가네? 응. 어, 들어갈 것 같은데. 이 투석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것 같아. 아, 들어갔다. 들어갈 것 같... 안 들어가나? 오! 뭐야? 이렇게 해서 하는 거구나? 어, 깜짝 놀랐다. 아, 저것도 잡아야. 아, 이렇게. 이걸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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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벌도 먹네, 이거. 개구리가.
그럼 여기서 출. 일로 안 오네? 조금만 더 커지자, 개구리. 어디에 진다. 오우. 어, 왜 안 들어가네? 아, 이게 방, 방동으로 인해서 하는 건가? 야! 야! 와, 이게 뭐야? 나뭇가지가 부러져야 될 것 같은데? 어, 됐다. 뭘까? 너구리가 자기 만족을 위해서 구멍을 만든 것 같은데. 나는? 아무도 나에 대해 묻지 않았어. 미케이가 널 트로피로 괴롭혔어. 아니? 응. 내 식당을 망가뜨렸어. 내 식당은 형편없어. B급이야. 키키. 내 스프는 신경 안 쓰는 거야? 웃기지 마. 진정해 덕후들아. 미케이가 내 식, 레스토랑을 어떻게 했는데? 벌레 문제가 좀 있었어. 처리하고 있었지. 벌레 잡느라 지쳐서 도넛을 주문했어. 그래서 어우, 벌레 왜 이렇게 커? 어우, 어우, 징그러워. 이거 그냥 바퀴벌레급 아니야? 이 정도면 바퀴벌레지.
어머. <laughs> 이 정도면 바퀴벌레 아니야? 응. 어머, 어머. 먹어? 뭐야? 아, 이걸 어? 어? 먹을래? 근데 왜 상이냐? 아, 저거대로 하는 거구나. 어, 여기 위에 표지판 위에 써있는 곳 하얀색 넣고 갈색, 박, 갈색깔 넣고 해야 되나 보다. 어, 그, 그때 동안 얘를 피해야 되네. 오이씨, 먹지 마. 안 됐어. 야, 아직 안 됐다고. 아, 진짜로. 소금 넣고. 우. 됐어, 됐어. 먹어, 먹어. 됐지? 됐지, 됐지. 오케이, 오케이. 원래 구멍을 좋아하네. 몰라. 넌 껴서 뭐, 뭐, 못 가는 거냐? 아, 그래서 그렇구나. 근데 가끔, 아주 가끔 화장실에 나오기도 하는데. 이것도 먹어? 별- 별걸 다 먹는다, 야. 곡물까지도 먹고. 어, 곡물 먹으면 다른 사람들도 다 빠져볼 텐데. 오, 드론.
레스토랑에서 식중독 걸렸어. 여러 번. 음, 나 거기서 일했는데 꽤 지저분해. 우, 아, 아. 내가 하는 게 다 도움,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? 말 되는데 미라 비케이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. 다들 엉망 빠지기 전에도 가 엉망이란 건 다 알고 있었어. 하지만 진짜 문제에 집중하자. 그래? 백 퍼센트 망가지는데. 음. 그러게 왜 망가뜨렸네 미라? 야, 부수고 싶어서 부순 게 아니야. 부숴야만 했다고. 드론으로 괴롭혔구나. 음, 내가 조종하는 거야? 이것 봐. 예수. 우와. 그리고 이거. 껍질. 우와. 프로펠러가 정말 빨리 돌아가지? 그래야 배양할 수 있거든. 정말로? 했는데 배송이 두 번, 열두 번밖에 걸리지 않았어. 봐도 될까? 네? 이야. 조심해. 조심해. 이, 이렇게? 좀 더 낫. 음. 이건 어떨까? 어? 무슨 짓이야? 너 미쳤냐? 이 멍청한 <laughs> 장난감 자랑하게 생겼냐? 친구들 집을 부숴서 구한 거잖아. 걔들이 도넛을 주문했기 때문이라고. 난 원한 걸 준 것뿐이야. 심하다. 걔 이거 비밀번호 뭐야? 음, 공사오일인가? 잠깐만이. 고마워. 근데 구멍 밑바닥에 뭐가 있는지 알아? 몰라. 뭐해? 너 장난, 정신 차리게 하려고. 아, 똑같이 대갚아주는구나, 얘가. 구멍에 빠지라고. 똑같이 대갚아가지고. 다른 친구들이 당했던 거 너도 당해봐라 이거지.
우후. 우후. 들어갔다. 왜 너도 들어가는 거야? 어. 이, 이거, 이거 맞아? 다 들어간다. 근데 자기까지 들어갈 필요가 이, 있는 거야? 그럴 수밖에 없었어. 다들 방법이 없었어. 그런 방법. 넌 소중한 걸 잃은 느낌이 어떤 건지 몰라. 아니? 에휴. 이해할 거라고 생각해. 너희가 그렇게 좋아하는 이상한 쓰레기 집을 내가 가져가 버렸어. 그게 내 일이야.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사악한 일이구나. 이제서야 안 거야? 어, 봐. 대충 그런 거야. 그럼 이제 구멍에서 다 가게 도와줄 거야? 음, 알았어, 알았다고. 뭐부터 해야 되지? 내가 알 줄 알았어. 내가 뭐 아는 거 같은 인상을 줬다면 미안해. 난 아무것도 몰라. 를 찾아야 해. 수 있다면 그 열기구를 이용해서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어. 그래, 맞아. 비케이, 너 찾을 수 있어? 당연하지. 클릭 지피에스 정보를 찾아줘. 농담이야. 이건 문성명령 같은 거 없어. 뭐야? 그거 찾을 수 있는지 알아? 어, 싫어. 샤샤샤샤. 걘 너무 이상해. 이상하긴 해도 이 많잖아. 지구는 속이 비어있어. 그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 알면 내가 그를 데려올 수 있어. 그래. 도넛 배달하면 되겠네. 버려진 집으로. 집을 무단점검하고 있으니까. 들린 곳을 알았는데 이건 그것보다 더 안 좋아.